오케이. 자, 무슨 알씨라이프의 티티곤의 팀 제임스입니다. 자, 보시면은 차가 지금 클라톤인데요. 레드 클라톤인데, 레드 클라톤. 그 다음에 타이폰도 있고요. 타이폰 색깔은 원래 레드죠. 자, 이렇게 타이어가 어, 버기 모양 타이어고요. 그 다음에 트럭 모양하고 엄청 차이 나죠. 사이즈로 본다면요, 이만큼 차이 나요. 그쵸? 자, 몬스터가 아닌데 <clears throat> 트럭이와 몬스터와 버기를 헷갈리시면 돼. 똑같이 윙이 달려 있어요. 그렇지만은 몬스터 바퀴에 윙이 달려 있는 걸 트럭이라고 그래요. 트럭이. 이 트럭이는요, 몬스터도 잡고 트럭이도 잡죠. 아, 몬스터도 잡고 버기도 잡아요, 차가. 그쵸. 쇼크도 좋고요. 어, 일단 이 차량은 음, 백 킬로미터 달리는 차량으로 준비됐고, 의뢰인님께서 준비해서 자, 테스트하려고 하다 보니까요, 이렇게 다리 씌우고 올라가서 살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종기는 기본 조종인데도요, 눈에 안 보일 때까지 가고요. 이 세팅 잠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회전부터 한번 해볼까? 공회전? 공회전만 나오고요. 이거 잡아보세요, 양쪽으로. 어, 조심하세요. 양쪽 끝에 끝에 잡으셔야 돼요. 여기 끝에, 여기 끝에. 예, 자, 당겨볼게요. 어, 조심하세요. 윙 잡으셔야 돼요. 윙. 윙 잡으셔야 됩니다. 이게 기스가 납니다. 기스. 당겨볼게요, 살짝. 메탈이다 보니까 크락 소리 나는데 이게 점점점 부드러워져요. 완전히 부드러워집니다. 왜냐? 메탈이다 보니까 기아가 메탈이면 그만큼 강하죠. 자, 강하다는 거를 지금 알려드립니다. 플라스틱 같은 경우는요, 기아가 갈려버리거나 아니면은 십 분 이상 달리면은 이 열이 발생할 거 아닙니까? 기아가 녹아요. 그렇기 때문에 메탈, 예, 스퍼, 메탈, 피니언. 자, 기어집니다. 모터에서 시작되는 첫 번째 기아, 메탈 피니언부터 해서 메탈 기아, 그다음 모든 것들이 다 이렇게 메탈로 연결되어 있고요. Stabilizer, 그 다음에 쇼크도, 어, 메탈 쇼크, 그 다음 쇼캡도 메탈 쇼캡. 그 다음에 보시면 메탈로 이루어져 있는 옵션들이 많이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거에 다니, 다가 아니에요. 차가 기능이 아주 좋죠. 자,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이 탄, 어, 여러 가지로 지금, 음, 있으니까요. 요거 계속 연이어서 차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올라갈게요. 오케이, 짜잔.